모실 우리 진짜 귀한 손님 모셨습니다. 제가 그 유튜브 노래 이런 걸 많이 들어보면 정의송 선생님 작사 작곡 한 곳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천재, 천재.
네, 천재 작곡가님 맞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때 노래까지, 이야, 그 누구도 타이틀곡을 <laughs> 부러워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진짜 모시기 힘든 우리 정의송 가수님 모셔서 노래 듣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같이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회를 나한테 주겠다고.
예.
그렇지. 아니야.
선생님,
오늘 트로피 줄 사람이에요?
네, 예.
네.
1년 동안 고생한 우리 장민성 사무국장님.
우리 그 창립 회장이신 우리 신혜선 선생님께서 자, 오늘 귀한 뭐 선물을 이렇게 선생님께 드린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여러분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마이크 좀. 자네는 고생 더 해야 돼. 회를 위해서. <laughs> 회를 위해서 사랑하고, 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회원 여러분을 위해서 일일이 전화하고 일일이 이거 안부 묻고 그러죠? 고생 많이 해서 이제 저 장인남 회장님이 간부들은 봉사하는 자리니까 그게 권력 찾는 자리가 아니니까 표창에서 제외했어요. 제외했는데 이 장민성이만 특별히 선정을 했습니다. 잘했어요? 고생하십시오! 전달하세요. 이쪽에서 이렇게 전달하면
예.
네, 남인수 기념사업회 선행가수상 사무국장 장민성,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진짜 귀한 손님한테 상을 또 받으시고 우리 회장님께서 저를 위해서 많이 애써주시고 또 이것이 다 제가 잘한 덕이 아니라 우리 여러 그 회원님들이 따뜻하게 저한테 많이 애써주시고 그래서 그런 상의로 받겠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함께 수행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정의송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우리 신혜성 회장님을 제가 30살에 처음 뵀어요. 네, 30년 전이네. 기억을 못할 수도 있는데요, 삼촌은. 그때는 우리 삼촌하고 이런 인연이 될 줄 몰랐어요. 저희 와이프의 삼촌이 될 줄을. <laughs> 그거를 8년 지나서 와이프를 만났는데 우리 신혜성 삼촌 조카더라고.
인연이 참 기묘합니다. 네. 그 삼촌께서 작년 다르고 올해 또 달라요. 올해 또 많이 살이 많이 빠지셔서 살이 좀 찌셨으면 좋겠습니다. 숙모님 맛있는 거 좀 많이 드리세요. 살 좀 팍팍 찌게. <laughs> 네, 하여튼 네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요. 네, 노래 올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저도 요즘 그 음악하느라고 열심히 매진하고 있습니다. 제 노래 중에 옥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이 노래가 그 시입니다. 시. 도종환 시인의 시인데, 제가 시를 우리 한국의 명시를 100편을 지금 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100곡. 그래서 그 중에 이제 거의 80곡을 완성했습니다. 20곡이 남았어요. 그런 100곡의 명시 노래가 나올 겁니다. 얼마 전에는 그 나의 침실로라고 노래가 14분이에요. 14분짜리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만들었고, 오늘은 너무 길어서 못 들려드려요. 그리고 얼마 전에 승무라는 시를 또 노래로 만들었습니다. 승무, 조지훈 시인의 승무. 그래서 머리를 제가 이렇게 빡빡 깎았어요. 지금 많이 자랐어요. 많이 자랐는데 유튜브에 가시면은 제가 노래한 승무란 뮤직비디오가 있습니다. 제가 머리를 다 깎고 찍었어요. 머리 금방 자라던데요. <laughs> 밤에 야한 생각을 많이 하니까 많이 빨리 자라나 봐. <laughs> 그래서 나의 침실로라는 노래는 무려 14분짜리입니다. 제가 몽골에 가서 6일 동안 뮤직비디오를 찍었어요. 아마 이런 거대한 일은 아마 우리 가요계에 없지 않았나. 저는 꿈이 많습니다. 하고 싶은 게 많고, 생각을 하면 머리 담아두지 않고 그냥 실행을 해요. 그것이 실패하든 성공하든 저는 거기에 우리가 살아가는 원점이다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생각이 있으면은 머리 담지 말고 실행하세요. 그것이 실패하든 성공하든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저는 무조건 실행하거든요. 저 최근에는요, 악기를 30개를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30가지 악기를 연습하고 있어요. 30가지 악기를 한 사람 못 봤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30가지 악기를 완벽하게 연주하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 연주하는 모습도 나중에 제가 연주 완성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여튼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옥수수 반점에 당신을 묻고.
잠깐만요.
이왕 모시기 힘든 우리 천재 작곡가님 모셨는데 우리 기념사업회 노래 잘하시는 분 진짜 많아요.
아, 맞아.
그러니까 좋은 곡을 노래 잘하시는 분 딱 선출해서 갖고 멋지게 하시는 분 노래 곡을 하나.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밥 먹으면서 특히 노래를 이렇게 잘하셔. 스님이시죠?
응.
그 스님 노래 잘하시고 아까 또 저 그 누구 노래 하던데 우리 삼촌 노래 부르신 분.
응.
야, 노래를 이렇게 잘해요?
잘했어요. 나 목이 안 나가고 안 더 잘할 수 있어요.
저 너무 잘했어요. 야, 예. 아, 이분 정말 노래 잘하신다.
고맙습니다.
우리 남인수 기념사업회 예, 예.
그리고 우리 이도영 씨, 저분 아주 음악적인 기가 대단하신 분 같아요.
우리 저 회원님들 잘하시면 키워주십시오.
그래서
자, 박수!
제가 내년에는 여기 계신 분들 노래 하나씩 다 드리고 제가 돈 좀 벌겠습니다.
네네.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옥수수밭 갑니다.
자, 옥수수밭 불러드릴게요.
자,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날만 만나게 하는 칠성날 나는 당신을 땅에 묻고 돌아오네. 땅에 몇 송이 함께 묻고 돌아오네. 살아평생 당신께 옷 한 벌 못해주고 당신 주고 저로 옷 한 벌 해이평내 당신 손수 옷까지 몇 벌 이웃에 나눠주고 옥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 돌아오네.
구름 건너 한해 한번 만나게 하는 이 밤 동쪽 서쪽 그 멀고 먼 거리가 하늘과 땅을 가린 걸 알게 하네. 당신 나중 흙이 되고 내가 훗날 바람 되어 다시 만나지 길을 알게 하네. 내가 밭 갈고 씨 뿌리고 땀 흘리며 살아야 한해 한번 당신 만난 길임을 알게 하네. 제가 만든 노래가 좀 많이 좀 슬프죠? 한슬픈 노래가 많습니다. 근데 꼭 그런 노래만 만든 것은 아니에요. 저는 빠이빠이야도 만들고 서울대전도 만들고 어부바도 만들고 건물도 만들고 아이주아도 만들고 때로는 뭐 빠라빠라빠라 노래도 만들고 뭐 한설이 노래만 만든 작곡가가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저보고 왜 그 슬픈 노래만 만드냐 그러는데 저는 굉장히 다양한 노래들을 많이 만들어 왔어요. 근데 제가 가장 지향하는 점이 감성입니다. 감성. 그래서 우리가 인간의 가장 깊은 내면을, 가장 깊은 내면의 감성을 노래로 표출하고 싶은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슬픈 노래가 많습니다.
하나 더 할게요. 제가 이 노래는 35살 때 만들었습니다. 35살 때 식당에 이게 포스터가 붙어 있더라고. 그 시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제가 노래를 만들었는데 그게 20년이 훨씬 지나서 대박이 났습니다. 좀 그런 일도 있어요. 이 노래 가사는 고려시대 때 나옹선사라는 스님께서 쓰신 시입니다. 훨훨훨이라는 노래예요. 이 노래가 또 오늘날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게 될 줄은 저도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만들어 놓으면 무슨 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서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훨훨 우리가 이제 2025년 맞이하잖아요. 2024년 지나고 그러니까 2024년도에 안 좋은 일들 훨훨훨 털고 새로운 2025년을 맞이하는 의미에서 이 노래 훨훨훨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아시는 분 같이 해주세요. 알죠, 이 노래? 네, 같이 해주세요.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천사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벌벌 벗어버려라 벌벌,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 벌벌벌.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면 좋겠는데 또 그렇게 못 사는 것 같아. 하여튼 여러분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 같이 할게요. 둘, 삼육, 삼육도 창공은 버려라. 삼육도 버려라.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감사합니다. 제가 부를 노래를 여러 개 뺏어 불렀으니까 내가 한 곡 더 해야 돼.
역시 예, 한국 통하게.
한 곡 더 할게요. 노래를 만들다 보면 참 별일이 다 많습니다. 정말 기대하지 않았던 일도 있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현재 4년째 중국에서 이 노래가 한국 노래 1위를 하고 있습니다. 4년째 1위예요. 그 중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한국 노래 1위에 이 노래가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4년 동안 돈을 많이 받았어요. 중국에서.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도 있네. 노래 제목은 그랬었구나예요. 이 노래 화해와 용서와 포용의 노래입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적이. 열심히 하다 보면 기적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저는 이런 일이 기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기적. 한 번도 방송을 한 적이 없어요. 이 노래를. 제가 TV에 나가서 부른 적도 없어요. 근데 이 노래가 중국에 가서 4년 동안 1위를 하고 있어요. 1위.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참 많은 가수의 노래들 중에 이 정의송의 그랬었구나가 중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한국 노래 1위에 올라 있어요. 자, 불러드리고 저는 갈게요. 자, 하여튼 여러분 건강하시고 삼촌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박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마음의 상처 주었었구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깊은 실망을 안겨주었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혼자의 욕심을 부렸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너에 대한 배려를 못했었구나. 내가 나의 사랑이 많이 부족했구나. 자, 2025년도에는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혼자의 욕심을 부렸었구나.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너에 대한 배려를 못했었구나. 그랬었구나. 나의 사랑이 많이 부족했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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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그랬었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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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랬었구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너를 더 많이 아껴줘야겠구나. 너를 더 많이 사랑해야겠구나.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그 대박 나길 바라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